LG전자 원도어 삼이일엘 냉동고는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이며 삼이일엘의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오백구십오 엑스 육백칠십 엑스 천팔백육십 밀리미터이며 방문 설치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출시년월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며 천칠십사 개의 상품평이 있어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 칠십육만 사천 원이며 사용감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LG전자냉동고 이공공엘 방문 설치 상품은 용량이 이공공엘이며 사이즈는 육백 엑스 천삼백팔십삼 엑스 육백이십구 밀리미터입니다. 출시년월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며 냉각 방식은 직접 냉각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냉장고 품목 중 냉동고에 해당하며 천이백삼 개의 상품평이 있고 소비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또한 현재 이 제품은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사십팔만 삼천백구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LG전자냉동고 이공공엘 방문 설치 상품은 장기적인 내구성과 신뢰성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훌륭한 선택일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주세요. 셰프앤쿡 스타리온 업소용 냉장고 마흔다섯 박스 기존 냉동 한 칸 냉장 세 칸 LG전자 삼 년 책임 AS, 올메탈, SR-R45B1F 상품은 용량이 천칠십 밀리리터이며 설치는 자가설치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에너지 효율은 사 등급이며 사이즈는 천이백육십 엑스 팔백오 엑스 천구백구 밀리미터입니다. 상품 가격은 백이십만 삼천오백 원으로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입니다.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평가되고 상품평 네 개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리뷰는 상품 페이지에 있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업소용 냉장고로 쓰기에 적합한 제품으로 보입니다.